안녕하세요. 멸치탈출연구소의 이정원입니다. 삼십구 킬로그램에서 사십구까지 어떻게 해서 십 킬로그램를 찌울 수 있었는지 꿀팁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댓글을 다시더라고요. 형,
새끼 먹으면은 찌는 거 아닌가?
밥부터 먹으면 되지 않냐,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여기 오시는 진짜 마른 분들의 특징은 그렇게 챙겨 먹어도 잘 안 찌는 분들 많아요. 속이 좋은 사람들은 먹으면은 속이 편하기 때문에 먹는 걸 그렇게 싫어하지 않게 돼요. 삼십구 킬로그램잖아요. 진짜 먹어도 솔직히 다 나오고 이러니까 자꾸 먹기가 싫어지는 거겠죠. 안 먹어 버릇한 것도 있고 체질적으로 소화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잘 안 들어가는 것도 맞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먹으면은 위장에 들어가잖아요. 소장 쪽에서 흡수를 해야 비로소 우리 몸 안에 들어오는 건데, 이런 분들은 먹어도 흡수 이런 것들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운동을 통해서 신체 에너지를 늘려주고 흡수량을 늘리도록 유도를 하면서 서서히 먹는 거를 늘려나가는 게 좋습니다. 맞아요. 가동 범위가 그렇게 잘 나오시는 편은 아닌 거죠. 솔직히 쇼츠라고 하는 거는 좀 자극적인 그 영상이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 이 분이 몸무게에 비해서 무게를 많이 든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한 거고요. 스쿼트를 이분이 쇼츠에서 한 칠십 킬로그램를 쳐요. 그러면 사십이나 오십에서는 되도록 가동 범위를 많이 가져가도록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피라미드 세트 마지막에 top 세트로 그런 무게를 쳐줘가지고 무게에 대한 근신경의 적응도를 높여주기 위해서 그런 트레이닝을 하는 거지, 매번 무게를 다 치는 거는 아니라는 겁니다. 자세를 잡는 용으로 이렇게 밑바닥부터 이렇게 다지고 올라가서 가장 높은 무게를 찍고요, 살짝 낮은 무게 해서 본 세트로 가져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쿼트로 따지자면 사십 킬로그램로 십 회 정도 했다가 오십 킬로그램로 팔 회, 육십 킬로그램로 오 회, 그리고 칠십 킬로그램로 한번 삼 회, 그리고 또 내려와가지고 육십 킬로그램 오 회. 맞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좀 감탄을 하시더라고요. 스쿼트나 데드리프트를 우리가 몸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다면 사실 그게 그렇게 무거운 무게를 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힘이 좋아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보다는 고관절의 움직임을 잘 내는 게 스쿼트고 데드리프트다 보니까 고관절의 움직임에 집중을 해서 훈련을 하면 그런 무게를 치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스쿼트 데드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몇 가지 있는데, 첫 번째 요소는 코어 힘, 몸을 버티는 힘, 무게를 딱 가지고 버틸 수가 있어야겠죠. 자, 두 번째로는 소음인들이 허벅지 힘은 좋아요. 하체가 조금 발달된 편이 많아요. 살이 안 찌는 분들 특징이에요. 운동 같은 거를 많이 안 하다 보니까 고관절을 움직이는 근육인 엉덩이 근육이 죽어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엉덩이 근육을 살려주는 hip thrust를 통해서 잘 움직이게 만들어주는 훈련을 해주면 아주 좋습니다. 멸치탈출연구소 오시는 분들이 제일 먼저 옷 사이즈가 바뀌는 건 뭔지 알아요? 바로 빤쭈 사이즈예요. 빤쭈.
고관절을 안 쓰다가 쓰면요, 아기 궁둥이가 됩니다. 당연히 스쿼트 데드가 늘 수밖에 없죠. 그래서 엉덩이가 빵빵해진다는 거, 이거 진짜 중요한 포인트예요. 짧고 굵게 말씀드리자면 생활 패턴이 무너져 있는 경우가 아주 많을 거예요. 생활 패턴이 무너졌다는 특징을 말씀드려볼게요. 컴퓨터 게임을 하루에 세 시간 이상 합니다. 두 번째, 잠자는 시간이 일단 새벽 한 시를 넘어가요. 세 번째, 아침에 꼭 늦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아침을 못 먹죠. 네 번째, 그냥 음식을 대충대충 때울 수 있는 거를 드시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건강한 집밥을 먹지 않아요. 먹는 시간 그런 것도 규칙을 지키지 않고 먹는 거를 좀 인스턴트식, 이거부터 바로 잡으셔야 되고요. 운동을 시작하셔야 돼요. 이 분도 그 생활 패턴이 잘 안 잡히셨거든요. 저랑 같이 이제 운동을 하면서 강도 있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잠도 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서 이제 좀 먹게 되고 어떤 식단을 그걸 다 지켜야 되기 때문에 일찍 일어나고 일찍 자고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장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장도 일종의 훈련이 필요해요. 무조건 난 장이 안 좋아 그대로 놔두는 게 아니라 뭔가 운동을 통해서 체열도 높이면서 규칙적인 식사를 해주면 장이 충분히 좋아질 수가 있다는 거죠. 이분 또 보시면은 원래 섭취하는 칼로리가 천칠백에서 이천이백, 제가 먹으라고 말씀을 드려도 사실 이 정도밖에 못 드시더라고요. 운동을 하면서 그리고 생활 패턴을 잡아 나가시면서 이 보시면은 이천육백, 이천칠백, 팔백 그리고 삼천까지 이렇게 늘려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나 안 좋다, 뭐 나 체질이다 이게 아니라 바로 잡다 보면 어느 정도 개선의 여지가 충분히 생긴다는 겁니다.